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경고의 말씀 앞에 섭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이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죄의 목록을 나열하는 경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삶이 어떤 삶인가를 묻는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합당한 자는 그 나라의 성품을 입은 자입니다. 도적질을 일삼으며 정직하지 않은 자, 끝없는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자, 술에 취해 자신을 잃어버리는 자, 말로 사람을 찌르고 무시하는 자, 그리고 남을 속이며 자기 이익을 앞세우는 자, 이런 자들이 회개하지 않고 그 삶을 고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울은 곧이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전 611. 과거가 어떠했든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 우리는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심판이 아니라 소망의 문을 여는 초대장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그 나라의 백성답게 정직하고 절제하며 사랑으로 말하고 행합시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